여러분도 한번 드시러 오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께 맛있는 숨은 맛집을 소개해드리는 맛집 유튜버 존티입니다.
JJ 인생학교.
오늘은 첫 번째로 <clears throat> 모래내 시장에 한번 와봤습니다. 두 명에 1인에 7,000원 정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2인에 15,000원 밑으로 먹을 수 있는 그런 식당인데요. 네, 모래내 시장에서도 좀 깊은 골목 안에 있어서 아는 사람이 많이 없을 것 같더라고요. 제가 한번 직접 찾아가서 맛은 또 어떤지, 메뉴가 어떤 메뉴가 나오는지 여러분들께 한번 친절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같이 한번 가보시죠. 보시다시피 여기는 모래내 시장입니다. 예, 인천에 시장이 여러 개 있겠지만 나름 꽤 큰 인천의 명소로 뽑히는 모래내 시장인데요. 보시면 모래내 시장에는 되게 많은 것들이 많아요. 보시면 서문이라고 써져 있거든요. 서쪽 문이에요. 이쪽으로 오셔서 네, 가게 이름은 해구신이라고 되어 있네요. 해구신 횟집이고요. 네, 점심 특선으로 7,000원, 1인 7,000원에 어마어마한 양을 줍니다. 한번 보시면 7,000원에 이렇게 쭈꾸미, 철판 쭈꾸미에 전에 콘치즈, 그리고 계란찜, 묵, 샐러드, 네, 순두부, 이렇게 회무침까지 줍니다. 야채도 꽤 많고 반찬도 꽤 많고요. 밥도 주고, 네, 이렇게 콩나물국도 주고요. 굉장히 푸짐한 한 상을 네, 1인 7,000원에 네, 맛보실 수 있는 곳이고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네, 묵부터 한번 먹어볼까요?
나 이제 운동을 하고 이제 여기서 안 하고 헤어지고 돌아가서 석바위 공원을 만났는데 이 인간이 딱 보여.
쫄깃쫄깃해요. 양념은 맛이 있고요.
그때 내가 쳐서 뺏겨. 야, 이 인간아.
한번 드셔보세요.
그 따라와서 나 화장실 갔다 따라 내려왔어. 내려오는데
아니, 직접 드시라고요. 젓가락으로.
있으니까
맛있어요. 되게 맛있어요. 드셔보세요.
거기에 석바위 공원 오는 해병대 선배가 딱 3명이야.
젓가락질을 잘 못하시네요.
잘해요. 음, 네.
맛있죠? 생각보다 맛있어요. 양념이 독특하네요.
그러게요.
그 다음에 반찬, 밑반찬 샐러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모자가 아니야.
주황색 모자가 하나 있고 오리지널 90 몇 개 선배가 있는 거 안 보여.
이런 샐러드는 보통 오래되기 그런데 생각보다 오래되진 않아 보여요. 네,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박선배. 나한테 아주 팔짱 끼고, 야, 후배야, 팔짱 하니까, 어, 그래요?
샐러드는 그냥 샐러드 맛이고요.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그러면, 야, 가자. 팔짱 끼고 내가 막걸리 살게. 그래서 그걸 산 거 아니냐.
그냥 흔히 먹는 샐러드죠.
그 선배가 술도 안
네.
네, 맛있고요.
먹는단 말이야. 그래서 전부 안 먹고 막걸리.
그 다음은 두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밑반찬 두부.
그러니까 이제 그 선배가 또 왔잖아.
간이 괜찮아요.
맛있나요?
좋아하고.
드리겠습니다. 좀 짭짤하니까 조심하시고 드셔보세요.
같이 갔어. 아니, 그날 이제 들어왔잖아, 그지?
드셔보세요.
거기서. 지나가다 도움을
아,
뭐 하시는 거죠? 그냥 보세요. 회가 있습니다.
그 같이 친구들하고 이제 너희 앉아, 창기하고 너희 이제 앉아가지고,
회무침. 이게 7,000원 메뉴에 회무침이 들어있다는 것 자체가 대단한 것 같아요. 일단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박 선배가 야, 뭐 하지? 그 너희들 내가 모여가지고 고슴치고
맛있나요? 어때요?
무슨 회인지는 모르겠는데 나름 신선해요.
네. 오징어 회 아닌가요?
그런 것 같아 보여요. 근데 신선해요.
그렇지.
맛있네요.
음, 오징어 회, 오징어 회.
해가지고 막걸리 사라.
맛있어요.
그래서 사다가 다 안 주고 두 병 빼고 자기 막걸리 두 병 빼고.
이 콩나물이랑 야채는 그리고 일단 밥 비벼 먹을 때 비벼 먹으라고 주신 것 같고, 매우니까 여기 콩나물이 나온 것 같고, 그 다음에 일단은 콘치즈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만나시장 할매한테 사장님 저 계란 후라이 하나만 해줘요.
정말 좋아하는 메뉴인데 진짜 맛있겠죠.
계란 후라이 하나만 해달라고 얘 손에 들려가지고 주라. 가서 저 박 선배가 사줬다 그래라고. 그 선배가 박 선배야. 이래서
좀 아쉬운 건 치즈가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치즈가 들어간 건 아니고 그냥 크림치즈 같아요.
박 선배가 사주라 그랬다.
좀 치즈가 있어야 좀 노릇노릇하면서 또 늘어나는 맛도 있고 쫄깃쫄깃한데 그건 좀 아쉬운데, 그래도 7,000원 세트에 이렇게 들어있는 것 치고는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
오고 난 다음에 이제 그리고 그다음에 선배들 먼저 갔어. 우리 먼저 간다.
맛있어요. 그리고 철판이 진짜 좀 뜨뜻하게 해주셔서 차지 않고 맛있습니다.
화장품 또
그리고 이제 전. 요새는 전도 따로 시켜야 되는데 전이 꽤 두툼합니다. 전 아까 말씀하신 대로 참기름이라고 하더라고요.
무시 안 하지.
어이구,
참기름이 새요.
가서 우리 저 박 님이 사다 주라 그랬을 거 아니니까.
어이구, 왜 참기름이 살까요? 네, 여기서 알아서 나와요.
<laughs>
참기름을 찍어서
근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시끄럽죠?
겪어봤지만은 그 선배 둘이 있잖아. 그건 불쌍하는데 나머지 사람들은 그냥 아예
어때요?
보세요.
고소하세요?
그래 이제 거기 모인 사람들이 이게 불만인 거야.
고소합니다. 맛있어요.
그 불만 있는 사람이 하나 있어.
저는 안 뿌리고 먹을게요.
야, 씨발, 나한테 왜 인사 안 하냐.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선배는 우리 선배 아니잖아. 나이 먹으면 선배.
나름 김이 모락모락 나네요.
음.
불만 있는 양반 하나 있어. 근데 그 양반하고 박 선배하고 대단히 그 빨간 모자 쓰고 있는 양반.
바삭해요, 바삭해요.
그리고 쭈꾸미가 생각보다 두툼하고 큽니다. 이제 메인 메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뒤에 조그마한 건물.
일단 처음에는 야채 없이 쭈꾸미만.
공원 옆에 그 이렇게 돌아가면 건물이 하나 있어. 그 양반 집이 그 3층은 자기가 살고 2층은 대놓고.
일단 식감이 질기지가 않아요. 진짜로.
아니, 저쪽으로 돌아서. 아니, 우리 시청에서 가다 보면 미장원 하나 있잖아, 코너에.
뭐랄까, 짭조름하기도 하면서도
그래. 그거 조금 더 들어가서 3층 건물 있어.
막 맵지 않고
그 아래층 가게 그게 그 양반 건물이야.
맛있어요. 좀
근데 박 선배는
또 맵다고 하긴 좀 그런데 매콤한 느낌?
5층 건물이야.
네, 한번 드셔보세요.
요 앞에 요 건너편에 사랑병원 뒤에. 한 편. 자기 재산이 자기 마누라고 여기하고 자기 집이고, 그다음에 시흥시에 땅.
먹기 좋은 다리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 드셔보십시오.
시골에서 본 고향이 시흥시라.
음.
네, 그래서 모래내시장에 있는 여기가 이름이 가게 이름은 해구신이라고 하고요.
강력시장은 자식들 앉아가지고 관리하고.
모래내시장 중간쯤에서 골목으로 들어오시면 있는 곳입니다. 한번 찾아와서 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점심은 3시까지래요. 그래서 3시까지 오시면 7,000원에, 저는 쭈꾸미만 있는 줄 알았는데 보시면 회정식도 있고 물회도 그렇고 세트로 꽤 점심으로 괜찮게 된 코스가 꽤 있더라고요. 근데 분위기는 좀 술 안주하러 오신 분들도 좀 많으신 것 같고, 이렇게 서빙해 주시거나 하시는 분들이 많진 않아서 좀 분주한 분위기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푸짐한 한상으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꼭 추천해드리니까 한번 와보세요. 저는 본격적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네, 본격적으로 먹으려면 주신 이런 큰 접시에 밥을 다 덜고 콩나물이랑 야채랑 넣고 비비니까요, 굉장히 푸짐해졌어요.
그리고 처음에 그냥만 봤을 때는 몰랐는데 비벼놓고 보니까 매워요. 되게 밥 비벼 먹기 딱 좋은 매콤한 맛이랄까요? 국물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국물을 넣으셔서 비비면요, 정말 색깔도 잘 예쁘게 잘 나오고 야채도 많아서 정말 맛있고, 취향에 따라서 좀 매우신 분들은 콩도 넣어도 될 것 같고, 이거 넣어서 회덮밥처럼 먹어도 될 것 같고, 매운데 꼭 필요한 계란찜도 있거든요.
자주 힘이 없어가지고 자주
그래서 드시다가 매우시면
나이 먹으면 다 그래지니까 그걸 피하기 위해서
계란찜을 먹어주면 참 좋아요. 많이 좀 짭짤하긴 하네요. 또 일단 <clears throat> 잘 비벼봤다면 크게 한 입 떠서
자주 시원하게 주는 소파멘토. 야,
쫄깃쫄깃하고요. 아까 처음 봤던 그 쭈꾸미 식감도 그대로 잘 살아있고, 일단은 맛있게 매워요. 그냥 쭈꾸미 하나만 먹었을 때랑 다르게 국물이랑 밥을 비비니까 밥이 되게 매콤해요. 맛있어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제가 기존에 먹었던 쭈꾸미보다 크기가 너무 커서 이게 진짜 쭈꾸미가 맞나 싶을 정도로 크기가 좀 큰 것 같아요.
다 피곤하고 그러면 제일 나와.
여러분도 한번 드시러 오세요. 저는 진짜 맛있게 즐기려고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그래, 소팔멘토를 먹어.
J J J J JJ 인생학교.